밴드 붙여준대.
의사 선생님이 뭐래요?
밴드 붙여준대.
밴드 붙여주래요?
응.
아, 어디에다가요?
다이다가요.
그 핀, 노란색 핀은 왜 다쳤어요?
아까 다이가 쾅 맞춰주고요. 마무리다가 쾅!
음, 나무에다가 쾅 부딪혔어요?
응.
어, 아까 노란색 핀이 나무에다 쾅 부딪혀서 다리 다쳤죠?
얘는 다치고 아파서 병원에 가야 돼. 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알겠어요. 언니 꼭 손 살려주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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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말야. 살려주다. 우리가 음, 살려주세요. 야, 알겠어요. 이야. 살려주지. 아야야.
어디야야 해요?
모기가 물렸어.
모기 물리면 어떻게 돼요?
뱀밥대요, 뱀파요.
뱀파이어 되는 거죠, 모기 물리면.
응.
나니 몇 번 물렸어요, 모기?
세 번.
세 번 물리면 뱀파이어 되잖아요.
어떡해.
나은이 오늘 밤에 뱀파이어 되는 거예요?
응. 응.
어떡해요. 할머니랑 이모한테 인사하세요. 뱀파이어 되기 전에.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어떡하지? 뱀을, 뱀파요, 저는.
뱀파이어 될까봐 걱정돼요?
응.
어떡하죠? 뱀파이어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야 돼요.
뱀파이어 모기 잡아야 돼요?
응.
맞아요. 우리 같이 이거 할머니한테 인사하고 모기 잡을까요?
응. 어?
알겠어요.
아, 이 뭐야? 야!
야!
어, 어디서 모기 잡, 어디서 모기, 어디서 모기 온 거야?
어디서 모기가 들어온 거야?
에, 뭐야?
어? 콩,
반, 분명히 봤죠?
분명히 봤어.
응.
모기 엄마랑 같이 잡아볼까?
어, 분명히, 아빠, 봤죠? 아빠, 이리 봐. 모기, 분명히 봤죠? 이리 봐. 분명, 모기 분명히 봤어?
모기?
응.
어디서 봤어?
여기, 우리, 우야, 이, 저기야! 우야했어.
올라갔어?
난, 난이자고. 아이, 아이한테 모기, 뭐, 모기, 여기 뭐야, 그래.
물라 그래?
응.
모기?
모기 저리 가!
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나니가 잡았네?
잡았어?
아니죠.
아직 못 잡았어?
아니. 모기가 어디 갔지? 에, 이거 뭐야?
잡아.
나니 인사? 안녕.
뭐야?
나니 할머니 안녕.
할머니, 유명 할머니랑 모기가 있잖아.
나니 안녕. 인사.
뭐야?
뭐야?
할머니, 엄마야, 할머니야, 할머니야. 이모에 모기가 있잖아.
<laughs> 그럼 안녕 인사해. 안녕.
이, 이거 뭐야?
우와, 모기 잘 잡는다. 안녕.